우리 가시기들, 가시기들 자랑할게요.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. 송석영 조일 10월에 시리봄날 엘라니즈 미란다 가시기들 한 2주 됐어요. 애들 따순이들 프린세스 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레지나 레나미니 얘들은 아직 뿌리 안 내렸고 얘들도 가시기 애들. 얘는 10호로 가야 되겠네. 미스 로즈 소피아딘 또 하몽 저기 저리 길게 보면은 가시기들이 길게 있어. 요 애기도 아이고 물이 바짝 말랐네. 아미티에 핑. 얘는 로살린다. 아이고 물이 여기 이 줄에 물이 말랐네. 얘들은 아침에 줬지. 별빛드림, 별빛드림이 눈의 여왕 추이 쭉 있고 여기 밑에 <laughs> 얘들 다 가식인 거. 저쪽 밑에 가시기들이 엄청 잘 크고 있어요. 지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아, 얘는 아니야. 얘는 아니고 얘들이 있고. <laughs> 쌈 싸 먹어야 되겠다. <laughs> 따라란. <laughs> 팔로 갈까 시장에. <laughs> 아이고 예뻐요. 얘도 가시기. 9월 6일 한 애들이 많아. SM 은하비시지. AY 레드 벨벳.
AY 레드 벨벳. 잘 돼 있어. 지금 얘들은 10호로 가야 되겠구나. 너무 크다. 자, 됐다. 여기도 많아. 라이스톤. 아이고, 얘도 10호로 가야 되겠네. 스타비오 아니다. 얘는 어제 했고. 이제 우리 이거 수주커 꼬망태에서 왔는 애기들 <laughs> 아직 뿌리 안 내리고 있고, 레드 팔격 아직 뿌리 안 내리고 용가식 했고, 재키 투덜리스 아직 뿌리 안 내리고 있고, 조금 더디게 내렸어요. 이제 오늘 얘는 뿌리가 내려가지고, 이런 애들은 이제 오늘 요거 하고 요거 두 개는, 요거 두 개는 오늘 다시 해주겠습니다. 뿌리 잘 내렸습니다. 핑 블라썸 잘했습니다. 라미봉봉 잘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